안녕? 멍멍. 멍멍. 도율아 안녕? 나는 강아지 친구야. 멍멍. 멍멍. 슈, 멍. 슈르르. 멍멍. 멍멍. <laughs> 망, 멍멍멍멍멍멍멍. <laughs> 멍멍. 나는 강아지야, 도율아. 멍멍. 나는 강아지야. 멍멍. 멍멍. <laughs> 나랑 친구가 되어서 고마워, 도율아. 아까 나 봤었지? 나 어땠어, 도율아? 멍멍. 멍멍. 나는 강아지야, 도율아. 멍멍. 멍멍. <laughs> 자, 안녕. 부엉. 부엉, 부엉. 나는 부엉이야. 나는 밤에 나타나는 동물인데, 나 너무, 너무 졸린 거 있지? 알았어. 다시 멍멍이로 바꿔줄게. 자, 멍! 둘 안녕. 멍멍! 멍멍! <laughs> 멍멍! <laughs> 멍멍! 자, 우리 도율이 졸림 깨우기, 졸음 깨우기. 멍멍! 멍멍! 좋아? 멍멍! 나는 강아지야, 도율아. 멍멍! 아빠 다 왔대, 이제. 멍멍! 멍멍! <laughs> 멍멍! 멍멍! 자, 둘 앉아봐요. 옳지, 옳지.